저는 33살에 잠옷을 입고 이러고 있습니다. 사실 이 일하기 전까지만 해도 월 1,000만 원 정도 벌면서 꽤 괜찮게 살았어요. 그러나 그 일을 그만두고 현재 크리에이터 일을 하고 있죠. 아무래도 이렇게 영상을 찍다 보니 엄마에게 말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엄마는 제가 무슨 일을 하는지 정확히 모르세요. 밖도 안 나가고 방구석에서 컴퓨터와 핸드폰만 잡고 있어도 제가 먼저 말을 해주길 묵묵히 기다리고 계시죠. 오늘은 항상 저를 믿어준 엄마에게 처음으로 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진짜?
어?
아, 진짜?
왜?
어?
어?
진짜야?
과연 엄마는 어떤 반응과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저는 제가 살면서 뭐 내가 뭐 난 크리에이터다, 난 인플루언서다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본 적이 딱히 없거든요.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하는 일 하는 거지. 근데 내 필름 만들기, 그거를 이제 포토그레이에서 진행하게 됐어요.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근데 이게 하면은 또 전국에 걸리는 거잖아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네네.
릴스에서 많이 봐요.
맞아요, 맞아요.
그 막 여장 하시고.
아, 맞습니다. 예. 오늘 여장하러 여기 왔어요. <laughs>
아, 실물이 더 잘생. <laughs> 아,
아, 실물이 더 이쁘세요. 아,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유, 주작한 것도 아닌데 또 이게 이렇게 돼버렸네요. 예. 사실 저 너무 긴장되거든요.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뭐 하려니까. 일단 오늘 잘 해보겠습니다. 아, 네. 아, 제가 <laughs> 길을 잃은 것 같은데 혹시 여기 그 롤렉스 매장 앞인데. 아, 안녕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너무 잘 찾아오셔가지고 네, 저희 네, 바로 앞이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가시면서 네.
아, 감사합니다. 프로페셔널해 보여야 되는데.
일단 먼 길까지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아닙니다. 아, 지금 너무 사실 너무 긴장이 되거든요.
어? 전혀. 저희 스튜디오는 이쪽에 있고요.
우와. 네.
신혼님 대기실을 이제 마련해놨는데
네.
<laughs> 환영합니다.
우와! 오, 왜, 아유, <laughs> 우와. 우와. <laughs> 아, 우와. 아, 이래서 남자들이 여자한테 시그니엘에서 프로포즈 하는구나. <laughs> 아, 이런 느낌이구나. 네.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아, 천천히 해주셔도 됩니다. 좀 즐기고 있겠습니다. 아니, view가 장난이 아닌데? 신웅님이 포그에서 제일 예뻐. 와. 이래서 시그니엘에서 프로포즈를 하는 거네. 난 다 사치인 줄 알았어요. 아, 근데 결혼 안 하려 했다가도 살짝 할 것 같네?
편하게 갈아입으시고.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니, 제가 그 얼굴 메이크업을 해가지고 벗을 때 묻으면 안 돼서 봉투를 가져왔어요.
아, 안녕하세요.
포즈 마무리하실 때 약간 3, 5초 정도 유지해 주셔야지 옆에 분이 맞추기 편하셔가지고 그렇게 진행될 거고.
아, 네, 카메라를. 네, 액션.
정면 보면서 다시 네, 유지하겠습니다.
정면 보고, 네, 유지할게요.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아요. 바로
괜찮은데요? 아, 지금 헷갈렸는데 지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 표정 실제로 보다니 너무 좋습니다.
좀 이렇게 좀 풀어도 될까요? 네, 그럼요.
네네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정면.
오.
오, 좋아요.
정면으로 네, 좋습니다.
네.
오.
오.
너무 치명적이에요.
<laughs> 네, 컷하겠습니다.
죄송한데 혹시 이거 어떻게 입는 건가요?
아.
네.
어?
예쁘다.
어? 어?
어?
예쁜데?
잡았다 오늘 날.
제 주변에 이런 친구가 있어요. <laughs> 너무 좋아요.
그리고 한 달 후 엄마에게 내 일을 말하기로 했다. 사진 찍으러 갔는데 포토부스에서 아들이 나오면 어떤 반응일까? 아까 그 누가 이렇게 알아봐 주셨잖아.
응, 응.
근데 만약에 전국에 내 사진이 막 이렇게 나오면 어떨 것 같아?
할렐루야지. 그걸 말해서 뭐해. 그 대신에 네가 내 아들이라는 건 이야기하지 마. <laughs>
왜? 왜?
아니 그러면은 어딘가에서 엄마가 또 스타가 돼야 되잖아.
어.
<laughs> 근데 뭘로 그렇게 알아보는 거야? 나도 알면 안 돼?
그런 게 있어.
그런 게 있다 그러면서 아들이 전국에 방방곡곡에 얼굴이 나가는 건데.
사진이 이쁘게 나온다 그래서 같이 엄마랑 사진 찍으러 왔지. 여기에 유명한 연예인들이 나와. 그러면 거기 사람들이랑 이렇게 같이 이렇게 찍는 거야.
어? 진짜?
어?
아 진짜?
왜?
어?
어?
진짜야? 진짜야? 아들! <laughs> 반가워. 반가워.
엄마가 너무 좋아한다. 꼭 성공한 일만 말해야 좋아할 엄마가 아닌데 이렇게 좋아하실 줄 알았으면 더 일찍 말할걸. 대체 누가 내 일을 본인 일보다 더 기뻐해 줄까?
아들 많이 컸네.
난 여전히 엄마의 사랑을 반도 못 따라간다.
많이 컸네, 아들.
몇 배로 돌려드리고 싶은데.
많이 컸네.
됐다. 나다.
언제나 이거 하면은 너 나와?
한 달 기간 동안.
아, 진짜?
어. 일단 온 김에 엄마랑 그냥 하나 찍지 뭐.
응.
영원하지 않은 순간들을 마치 영원할 것처럼 흘려보냈다. 친구들과는 함께 웃고 사진 속에 그 순간들을 새겨두었지만 정작 엄마와 찍은 사진은 몇 장 없었다. 어느 누가 그랬다. 사진보다 영상을 많이 찍어두라고. 목소리가 듣고 싶을 거라고. 그래서 이제 나는 엄마와의 순간을 영상으로 담는다. 항상 내가 행복하기만을 바라던 엄마에게 이제는 부끄러워하지 않고 영상 담는 모습을 보여주려 한다.
저게 필름이라고 하는 건데 전국에 깔려 있는 거야, 저 매장이.
응. 응.
거기에 이제 내가 있는 거지, 전국 매장에.
근데 어떻게 해서 거기 들어가게 됐냐고. 그 연락이 올 때는 뭔가 메리트가 있어야지 연락 오는 거 아니야? 그 정도로 아들이 유명해진 거야 지금?
아, 이제 뭐 열심히 하는 거지.
<laughs> 약간 엄마한테서부터 벌써 거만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뭐 별거 아니었어. 그 엄마 지금 내가 뭐 하는지 정확하게 몰라?
모르지. 뭐 영상 한다는 것만 알고 있지. 뭐 네가 말 안 하는데 엄마가 너 뭐하니 뭐하니 하는 것도 엄마도 누가 예를 들어서 내가 너 입장이고 부모님이 자꾸 아직은 내가 이야기하고 싶지 않은데 자꾸 물어보면 별로 이야기 안 하고 싶은 것처럼 너 엄마 너무 잘 알잖아. 기다리는 거. 언제가 때가 되면 스스로 말할 때가 분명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엄마한테 이야기할 거다 생각하고 항상 너를 응원하고 기다리잖아.
실제로 엄마는 궁금해도 물어보지 않고 언제나 기다려주었다. 엄마가 나를 얼마나 생각하는지는 내 방문을 열고 들어올 때 깨닫곤 한다. 단 한 번도 노크 없이 문을 연 적도 대답을 해도 벌컥 연 적도 없었다. 잠든 갓난애기가 깰까 조심하는 엄마처럼 내 방문을 열 땐 항상 그런 표정이었다. 쉽게 이야기하자면은 유튜버 같은 거 하는 거지.
응. 근데 유튜버도 뭐 수없이 많잖아 지금.
그렇게 엄마 말대로 수많은 유튜버들이 있고 한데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게 그 중에서 그래서 감사한 일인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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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어때 소감이? 아들과 사진 찍은 소감이?
아, 이루 말할 수 없지 뭐. 군대에서 휴가 나올 때서부터 시간 내서 엄마 시간 내서 드라이브해요 이런 것들이 엄마한테는 아주 가장 큰 행복의 조건 중에 하나인데 요즘 바빠져서 아 같이 밥 식사하러 갈까요? 뭐 이런 시간이 없어서 그만큼 바빠진 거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이제 또 엄마한테는 그런 시간이 줄어드니까 개인적으로는 아 이런 것들이 인생에 나이 먹어가면서 가장 큰 그 추억이고 행복인데 이런 것도 또 시간이 없어지니까 아들이 시간이 바빠지니 시간이 없으니까 많이 누리지 못하는구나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이렇게라도 시간 내주니까 뭐라 그럴까 이게 스트레스가 한 번씩 해소가 된다고 할까? 너무 좋지 나야. 이거는 뭐 돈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이니까. 고마워 항상 그렇게 바쁜 중에도 한 번씩 시간 내서 엄마하고 이별하는 날까지 그런 시간은 아무리 바빠도 내주면 좋을 것 같아.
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아니 너무 늙어서 같이 못 가겠어 이러면 안 되잖아.
이상한 소리가 마지막에.
<laughs> 언젠가는 우리가 헤어져야지. 뭐 영원히 살 수는 없잖아. 내가 봤을 때는 그 기안84처럼 유명해지니까 저런 데서 섭외 들어와가지고 모델로 쓰고 이런 거 아니야?
<coughs> 아 그럼 뭐 기안, 차은우, 변우석, 방탄소년단 그리고 김신웅.
와우.
엄마 앞이니까 이해해주세요. 제가 군 전역을 하고 엄마와 단둘이 롯데월드를 간 적이 있어요. 초등학생 때는 엄마가 항상 데려와 주곤 했지만 이젠 엄마랑은 절대 안 올 장소라 생각했는데 안 올 것 같은 곳을 가니 추억이 정말 많이 됐어요. 엄마는 요즘도 그때 일을 이야기하세요. 어른이라 해서 그런 곳을 싫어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부모님과 놀이공원 가서 사진 한번 찍어보세요. 또 부모님과 함께해서 이색적인 게 있다면 댓글로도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